형이 화이팅 해줘서 면접 잘 봤어 고마워.
제가 언제 화이팅 했나요? 그런 거 다 쓰잘데기 없는 필요가 없는 말입니다. 다 빈말. 저 면접 보러 갈 건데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이게 아니라 저 면접 보러 갈 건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거 아니야? 힘을 실어달래. <laughs> 힘을 주세요. 아! 가라! 화이팅!
형 T야?
저는 이제 저번에 검사했었을 때 T가 아니라 F가 나왔었어요. F. 다시 해볼까? 주기적으로 새로운 친구를 만든다. 친구가 없는데. 자유시간 상당 부분을 다양한 관심사를 탐구하는데 할애한다. 할애 보이? 그럼요. 찾아보죠. 다른 사람이 울고 있는 모습을 보면 자신도 울고 싶어질 때가 많다. 이건 미친 사람 아니야? 음, 옆에서 울고 있어. 그럼 또 하지. 저 사람 우네? 나도 울어야지. <laughs> 일이 잘못될 때를 대비해 여러 대비책을 세우는 편이다. 아니요? 잘못된 적이 없는데? 완벽하게 이제 세운다. 파티나 행사 알고 있는 사람과 대화하는 편이다. 주로 이미 알고 있는 사람과 대화를 왜 해? 파티인데. 자신에게 예술적 성향이 거의 없다고 생각하다. 난 예술 매니저? 다른 사람의 주의를 끌지 않으려고 하는 편이다. 아, 아, 아 주의 끌면 재밌지. 하나의 프로젝트를 완전히 완료하. 아, 귀찮은데. 아, 좋아요. 자, 이에스에프피 세 번째 나왔습니다. 자, 이에스에프피가 맞아요. T가 아닙니다. 자, 볼까요? 육십일 퍼센트 외향형, 관찰형, 감정형, 탐구형, 확신형, 재미없다.
소신발언, 그냥 생각하기 귀찮아하는 거 같은데.
S가 뭔데? 싹시의 S인가요? 음. 에? 헛? mbti, mbti 재미없어요. 찐따 테스트 한번 해보라고. 나는 찐따일까 인싸일까? 학창시절에 수련회 또는 수학여행에 참석한 경험이 별로 없다. 어? 필수 아니에요, 필수? 학창시절 왕따였던 기간이 있다. 저거 체크하면 그렇다 하면 그냥 찐따라고 할 거잖아. 아 진짜 진짜 한번 해볼게. 참석한 경험이 별로 없다. 아니야 아니야 이건 강제지. 학창시절 왕따였던 기간이 있다. 아씨. 아! 아! 아닙니다. 저는 전교생 모두와 다 친했었어요. 태어나서 한 번도 제대로 된 연애 경험을 한 적이 없다. 연애요? 제대로 된 연애 경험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근데 연애는 해본 적이 있어요. 뭐지? 가 아니라 없어요. 예, 아니다. 없습니다. 사이버 종교 비슷한 것에 포교 활동을 진지하게 응해본 적이 있다. 아, 제가 이런 적이 있어요. 비 오는, 엄청 비 오는 날이었거든. 갑자기 어떤 사람이 딱 나를 잡는 거야.
이러는 거야. 그래가지고 아, 이 사람은 도를 아십니까 그거다. 음, 재밌겠군 <laughs> 하고 이제 계속 들어주면서 비도 오고 많이 오고 해서 태워다 드릴까요? 하고 옆에 태웠어. 내가 이제 납치 성공했다. 도를 아십니까를 이제 내가 납치했어. 도착을 했어. 그 사람이 어 혹시 같이 올라가실까요? 그래서 난 집에 가야 되니까 내리세요. 예, 아 괜찮습니다. 예, 예, 예. 같이 왔는데 아 올라가시죠. 아 내리세요. 뒤지기 싫으면. <laughs> 이러니까 그 사람이 어우 무서운 분이시네요 하고 바로 바로 내리더라고. 그랬던 경험이 있습니다. <laughs> 왜 태웠냐고? 그냥 집 가는 길에 심심하니까 태웠지. 혼자 밥을 먹은 적이 자주 있었다. 아니죠. 어디 외진 곳에 앉잖아? <laughs> 그럼 친구들이 그냥 쫘르륵 오던데. 그래서 나는 밥을 혼자 먹고 <laughs> 싶어가지고 그냥 저기 외진 곳 가. 음, 여기까지. 애니메이션 캐릭터 사진을 저장한 적이 있다. 아, 그렇다. 바로 짜잔. 나의 배경화면. 자, 저는 턱걸이 찐따입니다. <laughs> 턱걸이 찐따야. <laughs> 나도 이제 찐따. 공식 찐따. 약간 기분이 좀 좋네요. 그래도 찐따니까. 예.